이 새벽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성경 본문 스가랴 3장 말씀인데요. 이 스가랴 3장에서는 스가랴에게 주어진 8가지의 환상 중에서 네 번째 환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8가지의 환상이 한꺼번에 밤에 주어지게 되는데요. 네 번째 이 환상에서 보여주는 것은 당시의 대제사장으로 섬겼던 여호수아 혹은 예수아라고 이렇게 표현됩니다. 같은 이름인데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무슨 일을 하실 것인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실존 인물이기도 했고요. 그 인물을 대상으로 해서 당시의 이스라엘 전체를 여호수아에 대표하면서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어떻게 하실 것인가, 그것을 이 환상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배경은 법정을 배경으로 해서 그 환상이 주어지게 돼요. 이 환상 가운데 당시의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면전에 소환이 되어 있고 사탄이 기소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재판장이 되신 하나님께서 그 기소에 대하여 재판하는 그런 내용이 이렇게 본문 속에서 소개가 됩니다. 재판장은 여호와 하나님으로 보면 우리가 이해하기 좋을 것이고요. 피고인, 법정에서 피고인 누구냐? 대제사장인 여호수아가 피고인으로 서 있습니다. 그리고 증언자들, 여호와의 여러 천사들, 이렇게 증언자들로 있게 되는 모습을 떠올려줍니다. 당시 기소자가 누구로 표현되느냐? 사탄으로 표현됩니다. 이 사탄이 하는 일이 뭐냐면 대제사장인 여호수아를 향해서 대적하는 일을 했습니다. 1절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셨다. 스가랴에게 보여주셨다, 이 말입니다. 오른쪽에 서서 누구를 대적하느냐? 여호수아, 대제사장인 여호수아를 대적하는 것을 보여줬다. 이 말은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향해서 참수하고 기소하는 겁니다. 그를 심판해 달라고 계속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사탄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어요. 이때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대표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재판을 내리시냐면 그 사탄을 향해서 책망하시게 됩니다. 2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2절에 두 차례에 걸쳐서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책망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를 기소하고 참소하는 사탄을 향해서 내가 너를 책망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게 되는 중요한 근거, 뭐라고 표현했냐면 예루살렘을 택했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택하셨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책망하시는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이어지는 말씀에 보니까 이는 2절 하반절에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나무가 불에 어느 정도 탔다는 것을 말해주죠. 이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패망을 해서 바벨론 70년 동안에 많은 고초를 겪게 된 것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 백성들이 70년 동안 여러 고초를 겪은 것, 이 정도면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미 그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형벌이 적당하게 치러졌다. 더 이상 이것에 대해서 더 이상 참소하고 기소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판결을 내리시고 있는 겁니다. 이 보여주는 게 뭘까요? 재판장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의 편에 서셔서 그 백성들을 향하여 신실한 재판을 내려주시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뭘 요구하실까요? 많은 시련과 고초, 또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늘 하나님이 이렇게 자신들을 위한 재판장이 되시고 때로 변호자가 되신다고 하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여러 많은 어려움들을 잘 참고 견뎌내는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피고인의 신분으로 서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당시 실존의 인물이에요. 그런데 이 대제사장은 백성들 전체를 대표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호수아의 모습에 대하여 어떻게 묘사하냐면 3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더러운 옷을 입었다. 이 말은 죄로 인하여 그들이 깨끗하지 못하고 더럽다, 부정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이스라엘 역사가 이것을 잘 보여주었다는 겁니다. 북조 이스라엘 나라의 패망의 이유, 남유다의 패망의 이유는 결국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등을 돌리고 온갖 우상 숭배에 빠져버리게 된 것이 그들이 범한 죄였고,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가 역사 심판으로 나타나게 되었던 겁니다. 그 모습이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상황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 자신의 상태에 대해서는 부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를 들어 깨끗한 옷을 입고 있는데 사탄이 참소자가 돼가지고 더럽다 더럽다 이렇게 말하면 그게 허위 기소죠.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 여호수아가 입고 있는 옷은 더러운 옷이라는 거죠. 기소당할 만하다 이 말입니다. 참소당할 만하다 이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그 참소자의 말을 듣고 판결하시는 게 아니라 그 정도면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더 이상 이 여호수아에 대하여 더 이상 대적하는 일들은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판결을 내리시게 된 겁니다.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향하여 하나님이 어떠한 선고를 내려주시냐면요. 4절 가서 한번 보세요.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이렇게 선고를 내려주시게 됩니다. 참소자인 사탄을 향해서는 책망하시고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여호수아를 향해서는 더러운 옷을 이제 벗겨라, 깨끗한 새로운 옷을 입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왜 그렇게 하라 하시느냐? 네 죄악이 다 제거됐다, 깨끗하게 되었다, 그러니 아름다운 옷을 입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 하는 것을 보여주죠. 아름다운 옷을 입혔다 이 말은 의의 옷을 입혀줬다 이 말입니다. 소위 칭의라고 부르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광경을 지켜보고 있는 스가랴가 한마디의 발언을 하게 돼요. 그 발언의 내용이 뭐냐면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워 주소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대제사장의 복장을 우리가 떠올려주고 그 복장을 다 착용하고 난 다음에 그의 머리에 관을 씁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되죠. 스가랴가 그것을 보고 기뻐하면서 이제 그가 깨끗한 제사장의 복장을 입었으니 그의 머리에 관을 씌워달라고 요청을 하게 된 겁니다. 그가 감당해야 될 제사장의 직분이 회복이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옛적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어 그들을 구원하시고 난 다음에 그들과 하나님이 언약을 세우시잖아요. 시내산에서 언약을 세우시면서 그 언약을 세우실 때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열국 가운데, 세계의 모든 나라들 가운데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신 바 있습니다. 중요한 표현인데요. 제사장의 나라가 된다 이 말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이 돼서 더러운 이방의 사람들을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될 본분과 책임을 감당할 나라가 되라 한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마치 여기서 보여주는 이 관을 씌우게 됨으로써 그의 직분이 회복이 됐다 이 말은 더러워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정결함을 입어서 그들을 통해서 많은 이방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들을 감당하라 이렇게 하시는 말씀과 같다 이 말입니다. 오늘날 교회로 부름 받은 저와 여러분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너희를 통해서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들을 감당해라. 이러한 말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이러한 선고가 내려지게 되니까 어떻게 하냐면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게 됩니다. 그리고 옷을 갈아입혀요. 그리고 여호와의 천사들이 그의 곁에 서게 됩니다. 부정하고 더러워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정결하게 하고 그들의 신분을 회복시켜서 그들로 하여금 거룩한 백성, 거룩한 나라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행하심이 표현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증언자들이 있어요. 여호와의 천사로 표현되는데요. 이 여호수아를 향해서 증언하는 내용이 주어집니다. 7절에 보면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그가 제사장의 직분의 회복이 됐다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그의 직무, 하나님의 도를 행하고 하나님의 규례를 지켜야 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잘 감당하게 되면 내가 7절 이어지는 말씀에 보니까 내가 다스릴 것이다. 내 집을 다스릴 것이다. 내 떼를 지킬 것이다. 너로 여기 솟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가 감당해야 될 사명을 회복시켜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셔요. 그리고서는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해주겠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8절 하반절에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9절에 보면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다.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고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겠다. 이렇게 하는 말을 통해서 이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할 이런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장차 세우실 메시아를 통해서 이 일들이 실현되게 하시겠다 하는 것을 이걸 통해서 분명하게 예언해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될 것인가? 10절 마지막 절에 보면 그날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게 될 것이다. 그들이 제사장 나라로 회복이 되고 정결함이 이루어지고 회복이 되게 될 것이고 안전하고 평온한 상태가 그들에게 그 열매로 주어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네 번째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당시에 더러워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결하게 하고 더 이상 사탄으로 하여금 더 이상 참수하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판결을 내리시고 그의 더러운 옷을 새 옷으로 갈아입히고 그의 머리에 금관을 다시 씌우면서 그로 하여금 다시 그들에게 주어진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 일을 누가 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보내실 한 싹 메시아를 통해서 이 일들을 이루실 것을 약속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 로마서 8장 31절 이하에서 그 말씀을 기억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33절에 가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택하시고 하나님이 위하시는데 과연 누가 대적할 것이며 누가 그를 향해서 고발할 것이며 누가 정죄할 수 있겠느냐? 아무도 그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 하나님의 변화 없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 하나님이 위하시는 백성들을 건드릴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불에 거슬린 나무와도 같은 우리, 더러운 옷을 온전하게 벗어 버리지 못하고 입고 있는 우리들 자신들을 우리는 떠올려 보게 됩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더러운 것을 제거하시고 우리에게 깨끗한 옷으로 입혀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무엇을 위해서 살 것인가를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는 일들을 쉬지 않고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날마다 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감사하면서 하나님 나를 이렇게 날마다 쓰러지고 넘어지고 연약하고 죄로 더러워지는 인생에도 불구하고 끊임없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은혜를 감사하면서 남은 생애 동안 제사장의 거룩한 신분, 나를 통해서 하나님 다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섬기게 해달라고, 그를 위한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정결하게 잘 회복이 돼서 세상 가운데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며 또 힘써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받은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자신과 교회를 위하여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믿지 않은 우리의 가족들의 인가 기도를 위하여, 또 우리의 다음 세대의 신앙의 계대를 이어가는 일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 학교에 속해 있는 다음 세대들의 신앙의 회복과 성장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면전으로 불러주셔서 또 저희들에게 생명 주시고 호흡 주시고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며 귀를 열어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실수와 허물과 완악함을 늘 버리지 못하고 늘 더러운 옷을 입고 있듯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얼마나 많은 자들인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저희들을 끊임없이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들에게 의의 옷을 입혀 주셔서 저희들을 늘 북돋아 주시는 귀한 은혜 가운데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니 누가 우리를 대적할 것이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 누가 우리를 고발할 것이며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크신 은혜를 감사하며 남은 생애 동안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셔서 저희를 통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섬겨가는 선한 도구들로 쓰임받는 저희 자신, 저희의 교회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며 일하루 시작하는 모든 심정들을 용납해 주시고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